아, 아버지가 유명한 분이시죠.
아, 유명하신 분
음.
관련 검색어?
나오시더라고요.
네.
예.
네.
예.
그럼요.
어. 나오시더라고요, 아버님이.
오.
아버님이 맞아, 맞아.
어, 너무 신기해. 어.
기대돼.
네.
완전히.
오! 집에서도 이게 스핀 연습이 가능한.
장비빨은 다 세웠네요.
다
<laughs> 두 달 동안 어쨌든 연습하다가 이제
했어요.
그렇죠.
이 올림픽은 그래도
맞아요. 그게 잘못하면 실핏줄이라고 하잖아요.
그런 게 있...
눈 실핏이 터지거든요.
그래서 턴에 집착한 거구나.
아니, 그래서, 그래서 예전에 항상 백 바퀴씩 돌았거든요.
우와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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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좀
머리가 왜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잖아요.
아니. 그래서 양쪽 무릎이
역시 말대로 시크하네.
있을 것 같아요.
어머 어머.
어, 진짜 멋있겠다.
가시죠.
진짜.
가시죠.
저럴 때 사람들 웅성웅성거리는 소리만 들리잖아요.
다 들려, 다 들려, 다 들려.
어, 미쳐 미쳐.
내가 이, 이왕 시작한 거 악셀은 돈다 뭐 이런.
얘기하고 얘기하고 가시고.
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.
음.
좀 힘들었어요.
아.
네.
맞아, 맞아.
아, 진짜
바보
맞아요.
오랜만에 들어본다. 예.
아, 오호.
나 때는.
아직도.
사람이 구워야죠.
오, 난 동생들이 잘해줘서 그냥 구워 먹는 스타일.
어, 근데 이건 저도 그래요. 이응 키읔 이렇게 오면은 살짝 기분 상하지 않아요?
나도 싫어.
어, 키 차라리 그게 나아요.
어, 어. 어, 이응.
아, 그렇게 자주 하시는.
아 근데 진짜 저거는 아들들의 로망인 것 같아요.
아,
아빠 어, 안 계셔가지고 모발이. 예.
어.
그게 제.
알죠. 아이.
아유.
에이, 같은 걸로 엮어요 우리를.
모르세요?
어. 형 알아요?
모선?
어, 정말 모르세요?
알지.
모선?
맨날 호동이 형이 맨날 무슨 일 있어?
헐, 대박.
무슨 일이고?
맞아, 맞아.
무슨 일이고?
와, 오.
맞아.
그래.
뭐 뭐.